이천십칠 년 구월 오일 방송예배 하나님께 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묵상기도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이 한 시간에도 찬양을 하며 우리가 주어진 달란트를 가지고 이 지구촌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매스미디어를 통하여 이렇게 전파하고 있습니다. 주님이시여, 귀한 매스미디어 시대를 맞이해서 저희가 이렇게 은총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로 저희 마음껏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신 것 참으로 감사하고 이 결실이 또 이 영광이 하나님 존전에 상달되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로 놔두지 마옵시고 끝까지 주님 동행하는 주와 함께하는 귀한 방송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빛이 없어도 환하게 다가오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빈정이 없어도 똑똑히 들려주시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주님이 계심으로 나는 있고 주님의 노래가 넘으로 나는 걸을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나는 없어도 주님이 곁에 계시면 나는 언제나 있습니다. 나는 있어도 주님이 곁에 없으면 저는 언제나 없습니다. 주님이 계심으로 나는 있고 주님의 노래가 머물러 나는 들을 수 있어요. 주여, 꽃처럼 향기나는 나의 생활이 아니어도 나는 당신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주 예수 나의 당신이여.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잠깐 제가 대독해 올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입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을 너희가 자세히 앎이라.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이르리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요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게, 구원을 얻게 하신 것이니라.
아멘.
우리 주의 날을 한자로 하면 주일이죠. 근데 어, 우리가 안식일을 하지 않고 주일을 우리가 예배를 주일에 하는 것은 이 성부, 성자, 성령께서 이 역사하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하는 겁니다. 안식교인들은 이런 걸 잘 이용하죠. 우리가 십계명 너희가 외우면서 뭐 이렇게 하는데, 아, 그거는 조금 아직 중학교에 못 들어간 것이고, 우리가 주일을 예배를 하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께서 역사를 하신 날입니다. Deliberation. 그래서 성부께서 그날 계시록 일 장에 말씀을 주신 날이 주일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성자 예수님께서 그날 뭐 했죠? 안식 후 첫날 부활을 하셨어요. 예. 그 다음에 성령께서 안식 후 첫날 어떻게 됐죠?
강림을 하신 날, 오순절날, 오순이 칠칠에 사십구, 칠칠절 다음 날 오순, 그 오십, 그, 그날 강림을 한 날, 한 날이 안식 후 첫날 바로 그 주일입니다. 주의 날이에요. 그래서 이 성부, 성자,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일을, 주일에 예배를 한다. 예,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 주일이 날마다 주의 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뭐, 뭐 요즘에 뭐 복날이 다 지나갔는데 복날은 뭐 개 잡는 날 뭐 이렇게 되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주의 날로 이렇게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합니다. 또 뭐 구월 구일 날 뭐, 어, 기, 김정 누구죠? 트럼프가 먼저 공격을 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오늘 아침에 그, 긴급 뉴스로 이렇게 뜨고 뭐 그러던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제일 걱정이 없잖아요. <laughs> 라면도 안 사다 놓고. 저는 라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 많이 사다 놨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확실히 우리는 어떤 날이 와도 항상 주님과 함께 하는 그런 날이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선교사님들이 요즘에 미국에 미국 시민권 가지고 이북에 북조선에 많이 이렇게 들어가시는데, 예, 들어가 가지고서 어떤 그 아이를 이렇게 이 아이가 자기 선교사님 손을 꽉 잡더래요. 그래서 뿌리치려다가 그 두 손으로 잡고 선교사님 손에다가 이렇게 십자가를 긋더래요. 십자가를 이렇게. 그래서 아, 얘 예수 믿는 아이구나. 가슴이 뭉클해지고 갑자기 이 그 선교사님이 마음에 흥분을 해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에게 너 내일 나 만날 수 있냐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만나기로 약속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그 저녁에 그 선교사님이 그 아이에게 줄 것을, 특히 뭐의 아이에게 줄 것은 달러 돈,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니까 만사 비제 막거라고. 그래서 돈을 많이 준비하고 뭐 조그만 선물도 준비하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그 아이를 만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아이에게 너무 반가워가지고 끌어안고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서 어, 네가 필요한 게 뭐냐 물어봤어요. 예, 저는 필요한 건 없고요. 제가 원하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그들에게. 어? 네가 원하는 게 나를 꼭 나한테 원하는 게 있었느냐? 그러니까 예, 원하는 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째로는 선교사님한테 세례를 받고 싶어요.
그 몇 살이냐고 물어봤더니 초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열일곱 살, 열여덟 살인가 그렇게 먹었대요. 그런데 그 아이가 이제 연그러질 게 다 연그러졌는데 첫 번째로 걔가 원하는 게 세례를 받고 싶대요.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냥 세례 줍니다. 성부와 성자 이렇게 세례 주고. 두 번째로는 이 아이가 그동안에 모아놨던 십일조를 드린다고 그러면서 선교사님 손에 돈을, 북한 돈을 딱 줘요. 두 번째. 그 다음에 선교사님, 선교사님이 혹시 성경책 가지고 있으면 저를 그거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선교사님이 성경책을 안 가져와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파서 내가 이 아이에게 뭔가 필요하냐고 물어봤더니 자기는 필요 없고 필요한 건 없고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 아픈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맨날 내가 필요한 거 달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정말 필요한 거, 우리가 이렇게 뭐 하등동물처럼 뭐 필요한 것보다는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제, 제 이야기예요. <laughs> 제가 여태까지 살았지만 내가 필요한 거, 아니, 물론 저는 이제 죄송한데 제가 하나님한테 죄송한데요. 저는 이렇게 누가 축복을 빌면 저는 제일 싫어해요. 하나님 그리고 축복 저는 하나님 싫다고 했고 제가 그래서 이게 구십, 구십오 년도에 제가 기도를 했어요. 구십오 년도에 이천이 년 사월까지 하나님 나 축복 주려고 하지도 말고 <laughs> 그러라고 그랬어요. 네, 기도했더니 그래가지고 어, 저 칠 년 동안 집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한다고 해가지고 칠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근데 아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손도 없고 발도 없는 양반이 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한테 내 수족을 만들어 주셨으면 내가 뼈 빠지게 일하면 돈을 버는 건데 뭐 내가 필요하다고 막 그렇게 <laughs> 그런 것보다는, 아 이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저 축복 그만 주시고 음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 전과 그 이후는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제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식구들도 완전히 틀려졌어요. 제가 아이가 셋이 있는데 전부 다 이 가게방이 아시, 아시죠? 가게방. 이게 미용실 있고 뒤에 이렇게 방 있는 거. 그런 데서 애 셋을 다 낳았어요. 뭐 산후조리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죠. 그냥 거기서 다 해요.
이화여대 음악대학을 나온 여자한테 제가 연애를 걸어가지고 그 감언이설로 걸었겠죠. 그래가지고서 한번 했는데 그렇게 고생을 시켰는데 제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수족으로 내가 한번 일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면서 했더니 어, 이전하고 완전히 이렇게 달라지더라고요. 제 신앙이니까. 그래서 어, 지난주부터는 자꾸 이런 생각, 하나님이 내가 필요한 것과 하나님이 원하는 것, 이거 조금 <laughs> 예, 각도가 맞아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여러분한테 우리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주의 날, 항상 우리는 주의 날로 생각하고 이 날에 예배를 하며 나를 드리며 내 수족으로 열심히 주님께 찬양하며 지낼 수 있는 저희들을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제가 순서를 보는 순서지가 없어가지고 오늘 순서지 프린트 고생이 나가야 되네. 첫 번째 시간이 아, 죄송합니다. 어, 첫 번째 대단한 시간이네요. 우리 윤정숙 목사님 저기 그 워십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